그러면은 카메라 만드는 게 좋아, 시계 만드는 게 좋아?
사실 만드는 재미는 카메라가 더. 나는 홍익대학교 금속조형 디자인과를 전공을 했고 지금은 3HANDS STUDIO 작업실을 운영하면서 금속공예 작가를 하고 있는 현광훈이라고 해. 글쎄 언제부터 독립시계 제작자가 되는지 나도 잘 모르겠고, 시계를 공부한 건 2010년? 근데 사실 시계를 공부해야지 하고 했던 건 아니고 원래 카메라 만드는 작업을 학부 때부터 시작을 했었고, 그 카메라 안에 시간을 체크하는 메커니즘이 필요해서 기계식으로 풀어볼 어떤 방법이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기계식 시계라는 걸 접하게 됐고, 아, 저거를 좀 내가 다룰 줄 알게 되면 내 작업에 좀 도움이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시계 공부를 시작하고 작업을 하다 보니까 언제부턴가 사람들이 이제 독립시계 제작자라고, 뭐 시계를 만들다 보니까 그렇게 부르기 시작한 것 같아요. 사실 시계 제작하는 방법이라는 게 따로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독학으로. 사실 제일 많이 공부한 방법은 시계 제작자들 인터뷰 영상 이런 것들을 이제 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시계 제작자가 인터뷰를 하고 있고 뒤에 이렇게 작업 책상들이 영상에 나와. 그러면은 책상을 비춰줄 때 잠깐 스페이스바 눌러서 멈추고 그 책상 위에 있는 도구들 이름도 모르니까 그냥 눈에 익혀뒀다가 이제 구글링에서 watchmaker, stool 뭐 이렇게 검색을 한다거나 어떤 watchmaker 책상 위에 있던 도구다 싶은 걸 찾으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뭐 이름도 찾아내고 그거 어떻게 쓰는 건지 검색도 해보고 구입을 한 다음에 여기서 직접 뭐 다 뜯어보고 만져보고, 아, 이걸로 이런 걸 만드는 거구나, 이런 걸로 이런 걸 할 수 있겠구나, 그냥 유추해보고 실험해보고 그렇게 독학을 하다 보니까 오래 걸렸어. 100년 전에 watchmaker들이 쓰던 손으로 수작업하던 그런 도구들, 보통 다 스위스나 독일, 유럽 쪽에서 나오는 매물들을 비딩해서 낙찰받아서 가지고 오는 거지. 뭐 설계까지 하고 이러면은 4개월에서 6개월, 뭐 제작하는 데는 한 4개월, 디자인, 설계, 부품 제작, 조립, 공정만 따지면 4단계 정도? 한 손목시계 10개 정도, 그리고 뭐 저런 탁상시계 한 15개 정도?
시계도 맞는 걸까?
이거? 아니, 이건 아니야. 지금 시계 한 300만 원에서 한 400만 원 정도? 그래서 사실 주문을 잘 안 받고 있어. 힘들어. 그거 받고 제작하기에는, 생계 유지에는.
째깍째깍 거리는 소리랑 글쎄 그 톱니바퀴들이 이렇게 맞물려 돌아가는 거 그냥 이렇게 보고 있으면 그냥 기분이 좋은 것 같아. 다행이다 정도? 굴러가네. 완성돼서 이게 잘 굴러가면 너무 기분 좋지. 만약에 완성했는데 시계가 안 돌아간다. 그럼 다시 분해해서 그 원인을 찾아서 다시 수정하고, 사실 이거를 또 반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판매했지만 내가 없어. 장난감을 버릴 수가 없어. 다 고쳐오래. 웬만한 건 다 고칠 수가 있으니까 아빠 고장났어 고쳐와 던져주고 가는 거야. 애들은 그게 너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나 봐. 별로 반응이 없어. 고쳐왔네? 그러고 얼마나 힘들게 고쳤는지 모르는 것 같아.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전시하고 있어. 아무래도 좀 다른 전시 할 때도 최선을 다하긴 하지만 유독 더 많은 걸 보여주고 싶다? 각오가 남다르긴 했지. 이번에 하트비트 3를 만들면서 거의 10년 가까이 시계 공부를 해온 결과를 쏟아부었달까? 굉장히 준비 많이 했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동원해서 만든 카메라. 만약에 10년 전에 내가 시계를 공부해야겠다라고 마음 먹었을 때 우리나라의 시계 제작자가 어느 정도 흔한 직업이었다면 아마 나는 안 했을 것 같아. 이걸 계속 할 수 있는 이유는 나밖에 없다는 생각? 이런 것들도 있고 나만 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나를 더 계속 이걸 하게끔 하는 것 같아. 잘하는 사람이 오래 가는 게 아니고 오래 하는 사람이 잘하는 것 같아. 내가 지금 이 순간 작업이나 어떤 결과물, 어떤 내 성취도가 많이 부족하더라도 여기서 그만둬야겠다 이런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이거를 더 계속 오래 할 수 있다라는 어떤 의지, 열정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래서 그게 있다면 작업을 잘하는 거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니까 꾸준히 계속해서 밀고 나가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 독립시계 제작자의 모임, 아치라는 그룹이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이제 몇 안 되는 그 그룹에 가입을 해서 같이 전시를 해보는 것 목표로 갖고 있어. 내 어렸을 때 꿈이 로봇 만드는 과학자였어. 또 근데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했었고, 근데 금속공예라는 건 그 두 가지를 다 하게 해주는 것 같아. 미술도 하면서 로봇 만드는 거 못지않게 지금 재밌는 이런 작업들 할 수 있는 내 두 가지의 꿈을 하나로 합쳐주는 것 같아.